안녕하세요. 예, 2017학년도 주요 대학 전형기획안 해설 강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첫 번째로는 그 특수대학이라고 해갖고 특수목적대, 카이스트, 포스텍, 유니스트, 지스트, 디지스트 5개 대학을 설명을 드리는데요. 먼저 드리기 전에 우리가 이제 이 생각을 좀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카이스트나 포스텍이나 그 다음에 유니스트, 그 다음에 지스트, 디지스트 이렇게 있는 특수목적대 5개가 있는데 이 5개 대학 중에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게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 포스텍을 뺀 나머지 4개 대학은 수시 6회 제한에 그 제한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수시의 6회를 지원하고 이 4개 대학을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포스텍만은 수시 6회 제한에 포함된다는 거. 그거 하나만 좀 전체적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이 5개 대학들 중에서 이 포스텍만은 정시 모집을 하지 않는다. 정시 모집을 하지 않는다. 다시 말하면 이 포스텍은 수시에서만 모집을 한다. 수시 모집만 하고 정시 모집을 하지 않는다. 요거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4개 대학은 수시 모집, 정시 모집을 모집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먼저 그 5개의 대학들 중에서 카이스트 먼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카이스트 같은 경우는 작년과 모집 전형 방법에 대해서 그 전체적으로 뭐 변화가 크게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 바뀐 게 있다라면 특기자 전형 모집을 새롭게 한다라는 거, 그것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일반 전형 같은 경우 모집 인원이 줄었다. 일반 전형의 모집 인원이 줄었다라는 거고, 선발 방법에서 그 1단계에서 2.5배수에서 그 일정 배수로 선발 배수의 미정인데, 요거는 그 매년 보면은 2.5배수 전후 정도로 해서 모집하기 때문에 이건 변화가 없는데, 변화된 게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전년도 같은 경우는 1단계 서류 성적 70%에 면접이 30%였지만, 예, 2017학년도에는 2단계에서 1단계 서류 전형이 제로 베이스가 되고 면접으로만 당락이 좌우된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의 영향력이 매우 커졌다. 그리고 카이스트 일반 전형의 이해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울대학교 일반 전형과 합격자의 중복이 가장 많이 되는 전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카이스트 학교장 추천 전형인데, 이 학교장 추천 전형은 서울대학교 지역균형 전형과 거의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1단계 서류 전형, 2단계 면접. 똑같이 일반 전형과 면접 방식이 똑같아요. 그러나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 전형과 학교장 추천의 차이점은 뭐냐면 1단계 서류 전형에서 일반 전형은 교과, 비교과, 비교과 위주가 된다면 학교장 추천은 교과 성적이 매우 큰 영향을 가지고 있다. 합격자의 분석을 본다면 내신 성적 대략 1.5 전후 정도, 내신 성적 1.5 전후 정도에서 합격자들이 1단계 합격자가 형성이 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고른 기회 전형은 전년도보다 모집 인원이 약간 늘은 거, 요것만 좀 차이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전형 방법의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는 특기자 전형 20명을 모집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특기자 전형이 전년도까지는 없었다가 올해 새롭게 특수 목적대에서 모집을 하는데, 이 특기자 전형에서의 서류 전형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기자 전형의 서류 전형의 가장 큰 특징은 학생부의 교과, 비교과 플러스 학생부의 수상실적. 그렇기 때문에 경시대회라든지 올림피아드라든지 이런 전형들의 성적을 제출할 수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말 그대로 수상실적 위주, 예, 교외 활동에 활발한 학생들이 지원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두 번째 대학으로 우리가 정시 모집을 잠깐 보겠습니다. 정시 모집에서 변화는, 카이스트의 정시 모집은 전년도에 30명 모집에서 20명 모집으로 모집 인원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신경 써야 될 게 있는데, 전년도에 국어, 수학, 영어, 탐구의 반영 비율을 보면 수학하고 탐구의 반영 비율이 국어, 영어보다 높았는데 2017학년도에는 국어, 수학, 영어, 탐구의 반영 비율이 동일한 비율로 바뀌었습니다. 동일한 비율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전에는 수학, 과학이 우수했던 학생들이 유례에 따라간다면 이번엔 전 과목이 다 고르게 좋은 학생들을 선발하겠다. 근데 이렇게 변화된 그 이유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능이 쉬운 수능으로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과목별에서 특히 수학이라고 하는 과목이 쉬워지기 때문에 수학이 우수한 학생들이 반드시 우수하다는 생각이 아니기 때문에 전 과목이 고른 학생들을 선발하겠다는 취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과학탐구에서는 과학탐구 두 과목이 1, 2라든지 서로 다른 두 과목이 1, 2 또는 2, 2에서 서로 다른 두 과목을 응시하되 두 과목을 반드시 하나 이상 응시를 해야 된다는 것이 중요한 거고요. 또 하나는 한국사가 필수되면서 한국사 점수를 반영을 합니다. 1점부터 5점까지 반영하는데 2등급까지 만점 처리를 하기 때문에 한국사에 대한 부담은 상당히 적을 것 같습니다. 예, 한국사 1등급이 50점 중에 40점이 1등급, 35점이 2등급이니까 50점 만점이 35점까지만 맞으면, 예, 한국사에 대해서는 감점은 불이익은 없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스텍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포스텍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포스텍은 수시에서만 전원 선발을 하고 정시 모집을 하지 않는다는 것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수시 모집에서 일반 전형 모집 인원은 전년도와 똑같이 예, 301명, 300명, 서류로 3배수 모집하고 면접 100%. 지금 보시면은 포스텍은 전년도와 전형 방법의 변화가 없다. 그런데 여기서 얘기할 거는 지금 학생부 종합전형이기 때문에 교과, 비교과, 교과, 비교과의 종합적인 평가로 1단계 선발을 하는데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지원자들이 매년 보면은 포스텍은 다른 과목보다 수학 과목의 점수가 우수한 학생들이 매우 유리하다. 예. 예를 들면 일반고 학생들 같은 경우도 일반계 평준화고등학교 학생들 같은 경우도 내신이 매우 좋아요. 내신이 뭐 예를 들면 1.5등급 이내 정도로 매우 좋은 학생인데 수학 과목의 내신이 2등급 정도로 떨어진다. 그럼 이 학생들은 1단계 통과 가능성이 매우 낮아져요. 그러나 전체 그 평균이 교과 평균이 2등급 정도로 약간 낮은 학생이라 하더라도 최상위권은 아니라 하더라도 이 학생 중에 수학이 1등급에 전원 1등급에 모든 과목이 1등급이다 라고 한다면 1단계 통과 가능성이 매우 유리하다. 그래서 포스텍을 지원할 때는 다른 과목보다도 수학의 내신이 매우 유리한 학생들이 1단계 통과 가능성이 높다. 그 다음에 또 하나, 포스텍을 설명할 때는 지금 면접에서 전년도와 똑같이 잠재력 평가, 전공 적합성 면접이 있는데 이 잠재력 평가와 전공 적합성 면접이 모집 요강에는 수학, 과학에 관련된 질문 이렇게 나오는데 실제 합격자들을 보거나 나온 문제들을 봤을 때는 수학 문제 위주로 나온다. 그래서 포스텍을 생각한다면 항상 수학이 우수한 학생들한테 유리하다는 것만 이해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창의 IT 인재 전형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학생부 종합 전형이고요. 전년도와 변화 사항이 없습니다. 그러면 앞에 일반 전형과 창의 IT 인재 전형과의 차이점 뭐냐 라고 했을 때는 예, 그 일반 전형에는 종합 전형에서 교과 비교과에 대한 다양한 성적이 있다고 한다면 창의 IT 인재 전형은 카이스트에서의 특기자 전형과 같이 수상실적 또는 학교에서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수학과 활동이 유리한 학생, 수학과 활동이 많은 학생들한테 유리하다. 그리고 잠재력 평가와 창의력 평가 면접이라고 했는데 이 창의력 평가 면접 문제를 보면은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수학 문제 위주로 나오지만 창의 IT 인재 전형의 면접 문항은 수학, 과학에 관련된 뭐 문제 풀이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다양한 상황에서 학생들의 창의력과 어떤 아이디어를 제출할 수 있는 학생들한테 유리한 면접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시 모집은 선발하지 않습니다.
유니스트의 변화 상황은 기존에는 유니스트도 수시 6회 제한에 걸렸기 때문에 유니스트를 쓰게 되면 다른 수시에서 5개만 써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작년부터 2016학년도부터 유니스트도 수시 6회 제한에 들어가지 않는 학교로 바뀌었습니다. 바뀌고 나서부터 유니스트에 대한 합격생들의 수준은 매우 많이 올라갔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유니스트의 일반 전형을 보면은 종합서류평가, 그 다음에 1단계 50과 종합다면평가 50% 해서 전년도와 올해 전형 방법의 변화는 없다. 전형 방법의 변화는 없다. 모집 인원도 변화가 없습니다. 그런데 유니스트를 이해하실 때는 일반 전형의 종합 전형인데 종합 서류평가에서 교과의 영향력이 매우 높다. 예, 지금 보면은 1단계 합격자들의 교과 성적을 보면은 대략 1.5등급 전후 정도의 교과 성적을 갖는 일반계 고등학교 학생들, 그리고 특목고 학생들. 특히 특목고 학생들 중에서 영재고나 과학고 학생들이 특수 목적 대학들 5개 중에서 유니스트에 대한 지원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특목고 학생들이 지원했을 때는 다른 대학들보다는 합격 가능성이 높은 학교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지역 인재 전형. 지역 인재 전형은 말 그대로 그 지역의 울산, 경남 울산의 경상도 지역과 울산 지역, 부산 지역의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건데, 이 지역 인재 전형은 앞에 일반 전형보다 내신의 교과 성적의 영향력이 더 강하다. 그러니까 일반 전형이 대략 1.5등급 전후 정도의 일반계 학생이었다면 지역 인재 전형은 1.3등급 전후 정도의 성적으로 일반 전형보다 내신이 반영이 더 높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창업 인재 전형은 이 전형은 특기자 전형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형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1단계 종합서류평가에서 교과보다 비교과의 영향력이 훨씬 더 크다라고 이해하시면 쉽게 이해가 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정시 모집을 보면은 예, 전년도와 반영 비율의 차이는 없습니다. 차이가 없는데 차이가 있다면 한국사 등급별 점수 부여. 그래서 2등급까지 만점을 부여하고 3등급부터 감점한다 라는 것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공계열에서 반영 비율을 보시면 국어의 반영 비율이 15%로 매우 낮습니다. 대신 수학이 35%, 영어, 탐구가 25%라서 이공계열은 수학의 반영 비율이 매우 높다. 국어의 반영 비율이 낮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특수 목적 대학들 중에서 자연계열 학생들 위주로 대부분 모집하지만, 예, 유니스트 같은 경우는 그 경영계열의 모집이 있습니다. 경영계열 모집인데 경영계열의 문과 학생들입니다. 문과 학생들인데 20, 35, 30, 15. 예, 문과 학생들로 해서 수학과 영어의 반영 비율이 높고, 예, 탐구의 반영 비율이 낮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공계에서 과탐 2과목에 대한 가산점 10%를 반영하기 때문에 이것은 매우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무슨 얘기냐면 지금 쉬운 수능에서 국어, 수학, 영어에 변별력이 적기 때문에 과학탐구의 반영률 25% 중에서 two 과목을 선택한 학생들한테는 가산점 10% 부과하기 때문에 유이스트를 지원하려는 학생들한테는 two 과목을 갖다 응시하는 것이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지스트입니다. 광주과기원인데 이 지스트를 이해하실 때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전형 방법을 보시면 다른 학교하고 약간 차이를 볼 수 있는데 1단계 성적에서 보면 학생부 교과 30%, 비교과 자기소개서 추천서 70%. 앞에 그 대학들을 보면 1단계 서류 100 이렇게 되는데 지스트는 1단계 교과 30으로 해갖고 교과의 반영을 30% 명시했습니다. 이 얘기는 교과 성적의 영향력이 매우 크다. 그래서 1단계 통과하기 위해선 내신이 매우 유리해야 된다. 그래서 보시면은 일반계 평준화 고등학교 학생들의 내신은 1.5등급 이내의 학생들이 1단계에서 통과가 가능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특목고 학생들 같은 경우도 예를 들면 영재고나 과학고 학생들도 내신이 약하다면 예, 광주과기원 지스트는 약간 좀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학교장 추천 전형이 있습니다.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도 보면은 교과 성적 30%가 반영이 있다라고 하는 거. 그렇기 때문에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 교과의 영향이 매우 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년도까지 모집하지 않았던 특기자 전형을 모집한다. 그럼 특기자 전형은 교과 30, 비교과 자기서 추천서 70. 전형 방법은 학교장 추천의 일반 전형과 비슷하긴 하지만 여기서 차이점이 있습니다. 특기자 전형에서는 교과 30%라 하더라도 교과의 영향력이 약하고 수상실적, 비교과의 영향력이 매우 크다라고 이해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정시 모집에서 보면은 정시 모집의 반영 비율이나 이런 것들은 예, 전년도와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나 전년도 변화가 없지만 다른 학교들과 차이점을 보이는 게 있어요. 뭐냐면 1단계에서 보세요. 학생부 20, 자기소개서 10, 그 다음에 수능이 70%. 정시 모집하면은 우리가 항상 무슨 생각을 하냐면 수능 성적만 가지고 선발을 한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스트의 특징은 앞에 수시 모집 전형에서도 그렇지만 정시에서도 1단계의 성적에 학생부의 교과 비교과 그리고 자기소개서의 비교과 영역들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수능 성적뿐만 아니라 내신과 비교과 활동도 당락을 좌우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2단계 면접은 2단계 면접은 인성 면접입니다. 인성 면접인데 이건 점수화 시키는 게 아니라 인성 면접에서는 패스 폴, 예, 합불에서만 그 영향을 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1단계 통과한 다음에는 2단계에서는 인성 면접, 자기가 제출한 서류에 대한 사실 확인, 그리고 본인이 활동한 것을 통해서 어떤 변화 성장이 됐는지 면접 준비를 좀 충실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드지스트 대구 경북 과기원입니다. 대구 경북 과기원은 광주 과기원과 다르게 카이스트나 유니스트, 포스텍과 비슷하게 1단계 서류 종합평가, 그 다음 2단계 면접으로 선발하고 있고요. 미래 브레인 추천 전형으로 해서 50명을 선발합니다. 근데 미래 브레인 전형에 50명 선발하는데 여기는 교과 성적과 비교과 성적인데 여기도 광주 과기원과 비슷하게 교과 성적의 영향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교과 성적으로 본다면 내신 1.5등급 전후 정도의 성적의 학생들이 지원하는 게 유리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미래 브레인 일반 전형. 미래 브레인 일반 전형은 전형 방법은 똑같은데 미래 브레인 전형과 차이점을 두고 있다는 건 뭐냐? 교과 성적보다 비교과의 영향력이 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이해가 좀 빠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디지스트도 마찬가지로 특기자 전형을 올해 신설했습니다. 특기자 전형 10명을 신설했는데 특기자 전형, 다시 얘기하면은 수상 실적을 비롯한 비교과 영역 위주로 선발을 한다라는 것만 이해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정시 모집 보겠습니다. 정시 모집은 10명을 모집하는데 수시에서 모집하지 못한 인원수가 2월 되기 때문에 매년 보면은 정시 모집 인원수는 약간 더 늘어나는 추세로 볼 수 있고요. 그 전형 과목별 반영을 본다면 수학이나 과학에 대한 반영 비율이 국어, 영어의 반영 비율의 2배가 된다. 그래서 수학, 과학 위주로 뽑는 전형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국사는 가산점을 부여하는데 가산점 부여 방식에 대해서는 아직 이전 결정된 바가 없습니다. 근데 추측컨대 예상하고는 하는 것으로 보면은 지금 다른 대학과 비슷하게 2등급 이상에서는 만점 처리하지 않을까라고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그 특수목적대학교 5개 대학을 우리가 살펴봤는데 특수목적대학을 생각할 때는 항상 그 학생이나 학부모 또는 교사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영재고나 과학고 또는 자사고 이런 특수목적 특목고 학생들만 지원한다고 인식을 하고 있는데 특목고 학생들에 비해서 일반고 학생들이 약 30% 이상 3분의 1 정도의 합격생을 내고 있습니다. 일반고 학생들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반고 학생들이 지원할 때는 내신의 영향력이 매우 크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특수목적대 2017학년도 전형계획안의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